하나. 찬송가 294장 함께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왜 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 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외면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옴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아멘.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혈이 깨끗하게 됨은 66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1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자, 레위기 12장은 출산에 관한 규정입니다. 엄마가 아들을 낳으면 7일 동안 부정하고 여덟째 날에는 아이에게 할례를 행하고 또 여전히 33일 동안 산혈이 깨끗해지는 기간을 거쳐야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자아이를 출산한 여인은 이것의 2배에 걸친 기간을 기다려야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기간이 다 지나고 나면 이 여인은 속죄 제사를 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조금 너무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요? 아무래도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번성하라고 명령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아이를 낳는 것을 부정하다라고 하시고요. 또 오랫동안 집 밖에도 못 나가게 하시고 또 나중에는 속죄제사까지 드려라? 야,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출산이 무슨 죄입니까? 자, 분명히 출산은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에 이루어진 것이니까 하나님께 순종한 거예요. 맞습니다. 순종한 거예요. 자, 게다가 시편을 보니까 자식들은 바로 화살통의 화살과도 같은 존재다라고 했습니다. 자녀들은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기업, 축복의 결과물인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출산의 이후에 속죄제를 드리기를 요구하시고 또 근신하기를 요구하신 것이죠. 자, 왜 그런 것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우리나라에서 출산하면 3, 7일을 지키는 것, 그러니까 산모와 아이를 그 기간 동안 외부와 접촉을 멀리하도록 하는 그런 효과를 노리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좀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인데요. 자, 그러나 정말로 그 말이 맞다면요, 남자아이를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준다? 이거는 뭐예요? 그러면 할례 주려면은 성전에 데리고 가야 되는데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게다가 여자아이를 낳았을 때에는 그 정결의 기간이 2배로 늘어나는 거, 이건 뭐로 설명이 되겠습니까? 이게 설명이 안 돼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들에게 이러한 속죄 의식을 요구하셨을까요? 자, 물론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직접적으로 왜 그렇다라고 딱 부러지게 명확한 이유를 설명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몇 가지 내용들을 미루어 보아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정결의 절차를 가지게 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출산의 과정 자체는 율법적으로 보아도 정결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출산의 과정은요, 참 저는 몰랐어요. 이렇게 잔혹한지. 잔혹합니다. 예, 잔혹이라는 말이 좀 그렇지만, 예, 찢어지고요, 피가 납니다. 그렇죠. 산모의 몸이 찢어지고 피가 나는 과정이에요. 그렇습니다. 율법은요, 몸 안에서 체액이 바깥으로 나가기만 해도 그거 부정하다라고 여기는데 출산의 과정은 어떻겠습니까? 이거는 율법적으로 부정한 게 맞아요. 유출이 일어나니까.
자, 두 번째로요. 출산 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드리라 라고 요구하는 이 제사는요, 무슨 제라고요? 속죄제. 자, 속죄제랑 비슷한 제사가 있죠. 구약에. 예, 속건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속건제와 속죄제의 중대한 차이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속건제는 구체적인 계명을 어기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보상과 속죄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속죄제는요, 우리 인간 존재 자체의 죄악됨에 대한 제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뭔가 계명을 어겼다라고 하면 계명을 어긴 거에 대해서 우리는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속건제를 드린 거예요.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쳤다? 그러면 이 사람에게 죄를 지은 게 맞지만 그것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거기 때문에 보상도 하고 하나님 앞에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속죄제는요, 우리 죄악된 인간 자체를 위해서 하나님, 내가 죄 가운데 태어난 나는 죄덩어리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상태의 제사를 바로 속죄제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이런 사실들로 미루어 보아서 하나님께서 이 출산과 그 이후에 산혈을 깨끗하게 하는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모든 인간들은 죄 가운데에서 태어나는 죄악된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담 이후 모든 인간들은요, 하나님과 단절된 죄인들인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출산을 아무리 많이 하여도 이 출산이 하나님 앞에 죄악된 존재인 사람의 이 본질을 덮을 수는 없는 겁니다. 모두 다 죄의 가운데에서 태어나는 죄인들인 거예요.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과 단절된 질적으로 모두 죄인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출산할 때에조차도 이 부정의 기간을 주시고 속죄 제사를 드리게 함으로써 인간이 죄 가운데에서 출생한다는 사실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찜찜하게 하는 게 있어요. 왜 여자아이를 출산하면 부정의 기간을 남자보다 2배나 가져야 할까요? 더 길게. 자, 그것은 이 출산이 인간의 타락함을 상기시키는 일이라는 것과 연관시켜 볼 때예요. 바로 여자가 먼저 범죄했다는 사실을 더 주의 깊게 기억하게 하시기 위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게 제 생각이에요. 예, 왜 그러냐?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12절부터 14절까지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자, 그렇습니다. 성경은요, 여자가 먼저 범죄했다는 사실을 결코 가볍게 보고 넘어가지 않습니다. 가벼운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렇기에 성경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여자들이 앞으로 나서는 것을 주의시키며 또한 남편은 가정의 대표가 되어서 여자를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여기서 다스리라 라는 말은요, 막 지배하고 억압하고 괴롭히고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왜 성경은 이렇게까지 여자들에게 주의를 주고 있습니까? 자, 이것은 여자들이 못나서가 아니라 그만큼 여자들이 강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거예요. 자, 아담도 하와의 설득으로 범죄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아내를 다스려라, 좀 아내를 다스려라 라고 하신 것이고, 다시는 아내의 죄악된 꾀임에 넘어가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르치고 다스리라 라는 의미로 아내를 다스리라 라고 말씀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 이 출산과 산녀를 깨끗게 하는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자, 바로 모든 사람들은 범죄하면서 죄 가운데서 태어나는 이 질적인 죄인이라는 사실과 또한 최초의 타락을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가정을 바르게 이끌어 가야 할까라는 것을 우리는 도전받습니다. 자, 그래요. 어떻게 적용해야 돼요? 그러면 첫째로 우리는 늘 회개해야 합니다. 어제 회개하라고 했다고 오늘 회개할 것이 없는 게 아니죠. 자, 우리들은 죄 가운데서 태어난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우리들은 늘 죄 지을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죠. 우리는 죄의 공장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 죄 가운데 태어난 나는 죄인입니다. 이 사실을 고백해야 돼요. 나 잘못한 거 없는데요. 회개할 거 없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 인간성 자체를, 내 죄악된 자체를, 하나님과 원래부터 떨어져 있었던 이 자체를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는 엎드리며 회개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들마저도 회개시켜야 합니다. 왜요?
이 아이들이 아무리 순진하다고 아무리 죄 짓는 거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이 아이들도 엄연히 죄 가운데서 태어난 아이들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 자녀들에게도 늘 그 중심에 죄가 있다는 거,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거 늘 주의시켜야 되고, 우리에게 일방적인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늘 강조해야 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또 우리 사람들에게 회개를 강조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우리는 말씀으로 가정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예, 여자들은 분명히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남자들보다 여자들의 영향력이 훨씬 더 강해요. 훨씬 더 강합니다. 물론 가정의 큰 일들은 남자들의 영향력이 크다라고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은요, 거의 다 여자들의 뜻대로 움직이죠. 예, 심지어 여자들은 남자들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 남자들은 이 사실을 두려워해야 돼요. 이 보통 여자들 말 잘 들으면요, 가정이 평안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유혹에 넘어가서 함께 범죄했던 아담처럼 아내와 함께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남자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자, 그러므로 여자들도 여자들이 강하다는 사실, 제발 인정하세요. 다들 자기 마음대로 하시잖아, <laughs> 가정을. 그렇죠. 제발 인정하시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늘 선한 영향력만 끼치는 우리 여자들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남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정을 다스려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죄악 가운데서 태어나는 죄악된 존재들이에요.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를 낮춰야 되고요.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남녀 간의 문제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성 역할에 충실하시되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말씀이 다스리시는 질서 있는 가정이 되도록 우리의 가정을 꾸려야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순종함들을 통해서 믿음의 자녀들이 대를 이어서 더 더 하나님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육하라, 번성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여전히 우리들은 죄 가운데서 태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늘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엎드리며 우리의 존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 사실을 가르치며 항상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의 가정은 죄 가운데서 자라고 또 죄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가정이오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가정이 다스려지기를 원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힘을 합하여서 서로 말씀으로 가정을 다스려 나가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정말 이 가정이 영혼들이 치료받고 또 새 힘을 얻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무장의 자리가 또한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위해서 우리 특별히 남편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게 하여 주시며 온 가족을 온전히 축복할 수 있는 영적인 제사장의 역할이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백동교회 모든 가정 가정마다 이러한 기쁨과 평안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바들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의 그 은밀한 곳 깊은 곳으로 다가가 주님과 깊이 교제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와.